신비아파트 고스트볼ZERO 두번째 이야기 언노운송 같이 불러볼까요? 뉴스에 나온 UFO 세 건이 실종됐대요. 실종단서 떠올린 찬호 하리현우 불러냈어요. 찬호를 놀리던 세 명의 친구 하리들은 뒤따라갔고 실종된 세 건의 핸드폰 돌려달라 말했어요. 천문대에서 만난 외계인 친구들 구해냈고 큐피트 데빌 스피드업 언노운 쓰러뜨렸죠. UFO 증거사진 찍으려다 절벽에서 떨어진 세건 찬호에게 추억사진 남기고서 하늘로 승천했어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